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예, 오늘 방송은 매주 그 출전하는 신마들을 한 마리씩 살펴보는 아, 신마 분석 방송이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마필은 어, 부산 마필이죠. 부산 십칠 조에 있는 더그레이맨이라는 마필입니다. 부마는 올드패션드이고 모마는 장미 언덕입니다. 어, 전반적인 이 뭐 특이사항 같은 거는 별로 없어요. 어, 이제 그 구민성 조교사한테 들어갔다가, 아, 작년에 이 하무선 조교사, 장세한 조교사로, 어, 그 마방 자체를 옮겼다는 점, 요 점이 조금 변동 상황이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이 네 살에 데뷔를 했다는 겁니다. 어, 어디가 많이 안 좋았다는 얘기이죠. 뭐 정상적이었으면 네 살에 데뷔할 이유는 전혀 없죠. 어, 그리고 이 마주분이 최종복 마주입니다. 생산자도 최종복 생산자이고, 어, 수의사입니다. 어, 제주에서 말 관련 수의사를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마 자기 목장에서 이 마필을 뭐 거세도 하고 케어도 하고 그랬을, 그랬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혈통을 살펴보면은 조금 이따 이제 혈통에 대해서 자세히 좀 들어갈 예정이긴 한데, 어, 부마는 올드 패션드이고 외조부가 미드나잇 뉴트입니다. 그리고, 어, 이 외조부 계열을 올라가다 보면 니얼 콰이어트, 그리고 콰이어트 아메리칸, 그리고 그 윗대는 파피아노. 그러니까 파피아노 inbreeding이 있는 것이 조금 특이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긴 마필입니다. 전반적인 체형 자체는, 어, 올드 패션드 필도 나고, 어, 그닥 크게 뭐 무난합니다. 딱히 나빠 보이는 부분도 없고. 경매 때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영상은 저의 그 서브 채널인, 어, 강태성의 혈통경마 자료실이라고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에 올라와 있는 영상입니다. 어, 경매 때의 보행시 영상, 그리고 경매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반적인 뭐 지세라든가 약간 좀 뒤쪽이 조금 뭐 그렇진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체형 자체는 그닥 크게 이상이 있어 보이는 자세는 아니고 나름 괜찮은 체형으로 판단이 됩니다. 아직 어린 티는 좀 있죠. 이게 아마 일 세마 경매였을 겁니다. 그래서, 어, 어,
이천 호가신 땅이십니까? 이천? 이천. 이천만 원 관심 분께서 호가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만 원.
장미언덕의 부마는 이천칠 년 미국 챔피언 스프린터 출신의 미드나잇 루트입니다. 경매번호 백육 번 진행하고 있는데요. 장미언덕 장화. 시작가 이천, 이천, 혹하실 분 계십니까? 이천, 이천만 원, 이천, 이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이천. 백육 번 경매마 유찰됐습니다.
어, 이렇게 유찰이 되었는데, 어, 그 전반적인 이 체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안 좋은 부분이 없어요. 근데 아무도 그 입찰을 안 들어갔다는 점이 조금은 뭔가 좀 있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멀쩡하게 생겼는데 아무도 입찰을 안 했고, 거기에다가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경매 영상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때는 올드패션드, 지금도 물론 인기가 있지만은 그때는 인기가 상당히 좀 좋았을 시절입니다. 근데도 아무도 안 들어갔다는 거는 좀 뭔가 <laughs> 제가 모르는 뭔가가 있지 않았나, 뭐 하자라든가 뭐 이런 딱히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주행검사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저 내측 일 번마 살살 밀어서 선행을 가는 마필이 더그레이맨입니다. 어, 순발력은 상당히 좀 양호한 모습이고, 장미언덕도 선출입이 자유로운 마필이긴 했지만은, 어, 순발력도 갖추고 있었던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모마의 순발력을 어느 정도 물려받았고, 그리고 부계도 올드패션드의 가 스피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물려받아서 순발력은 양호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비록 주행검사이긴 하지만은 주행검사 치고는 페이스가 상당히 빨랐습니다. 거의 실전성 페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페이스 자체가. 그래서 선행으로 이제 경주를 주도하다가 직선에서, 어, 잡고 가는데, 주행 자세라든가 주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네 살이다 보니까는 아직까지 뭐 어린 티 그런 건 전혀 안 나고 상당히 좀 잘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직선에서 채찍을 대면서 몰아내니까는 종반까지 자기 탄력을 유지하는 모습인데, 전반적으로 보면은 그 발이 빠르지는 않습니다. 발이 빠르진 않는데 주행 자세도 좋고 주, 주폭도 큽니다. 그리고, 어, 일단 도약거리도 양호하고, 그러니까는 완성도 자체는, 어, 상당히 높은 마필입니다. 물론 막판에 조금 페이스가 워낙 이게 실전성 페이스였다 보니까는 종반 약간 그 힘 부족을 보이기는 했지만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무난한 걸음으로 이 주행검사를 통과를 했습니다.
나중에 단거리보다는 거리가 좀 더 늘어나면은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마필입니다. 모마인 장미언덕은 일 군에서 좀 아쉬움을 남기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 군까지는 상당히 경주력이 뛰어났던 마필입니다. 다만 아직 종빈마로 가서는 이렇다 할 자마를 배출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배합은 국내에서 올드패션드가 파피아노와 결합하여 우산 자마들을 생산을 못했습니다. 거의 다 좀 성적 자체가 좀 저조했습니다. 다만 이 에이스붐, 외조부가 캔디 라이더인데 이 에이스 붐이 이십오 전 사 승 이 착 일 회로 이게 아마 삼 군까지 갔을 겁니다. 제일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 다이렉트 결합, 즉 다시 말해서 이 부마와 외조부가 같은 마필들, 그러니까 부마는 올드 패션드이고 어, 외조부가 미드나잇 누트, 이거를 이제 다이렉트 결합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생산된 자마, 결합한 자마 롤은 이 제이피닉스가 있었습니다. 제이피닉스는 송문길 조교사한테 있었던가 하여튼 상당히 좀 좋은 경주력을 보여주었던 마필입니다. 구 전 삼 승 이 착 삼 회, 그리고 구 전 모두 오 착 안에 들어올 정도로 어, 좋은 성적을 거두다가 안타깝게 이제 부상으로 일찍 퇴역을 했죠. 좀 안타까운 마필인데 제 다이렉트 결합한 자마의 성적이 좋다는 점은 그나마 양호한 고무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 미국에서 언브라이들즈 송 계열이 파피아노 계열과 어, 많은 결합을 했을 것 같은데 사실 실제로는 그렇게 이 결합 자체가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이 파피아노 inbreeding에 대한 부담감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파피아노고 요, 요 바로 윗대 콰이트 아메리칸 바로 윗대도 파피아노이기 때문에 이 inbreeding에 대한 부담감들이 있어서 미국에서도 결합 자체를 많이 하지 않은 것으로 생각이 되고, 대표적인 결합간 마필로는 시크릿 오스가 있습니다. 이 켄터키 오스, 오크스에서 우승을 했고 프리크니스 스테이크스, 그러니까 암마림에도 상관 두 번째 경주인 프리크니스 스테이크스에 출전해서 사 착을 했습니다. 그 외에는 크게 두각을 나타내는 마필은 없습니다. 미드나잇 누트의 외조부 성적은 평범합니다. 오백십 두가 생산이 됐고 이백오십육 두가 출전했고 백육십사 두가 우승을 했고 뭐 에이아이는 일 점 영일, 그리고 블랙타입 우승만은 열세 두, 그냥 무난한 평타입니다. 평타치를 거뒀는데 한 가지 좀 의문스러운 부분은 생산은 오백십 두가 했는데 출전은 이백오십육 두입니다. 그러니까 외손자들이 절반만 경주에 뛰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뭔가 좀, 어, 신체적으로 아니면은 뭔가 좀, 아, 어, 마체가 약했거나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사실 혈통적으로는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장미언덕이 뛰어난 경주마였다는 점, 그리고 다이렉트 결합관 자마인 제이피닉스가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는 점, 이런 점이 좀, 어, 기대치를 가지게 하는 부분이고, 어, 무엇보다 이 주행검사가 상당히 좀 여유 있는 걸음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이 마필이 국산 육군, 어, 천이백 미터에 출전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로는 뭐 캡틴 다이아, 어, 마스터로드 이런 마필들이 기존에 경주를 성적을 거뒀던 마필인데, 이 편성 자체 천이백은 뭐 네 살짜리한테 부담은 안 될 거고, 편성 자체도 약합니다. 그리고 출전하는 데는 그닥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출전만 한다면은 요 정도 편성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고, 단거리보다는 향후 긴거리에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마필이 바로 이 더그레이맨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더 그레이맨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